<laughs>
이거 뭐야?
이게 뭐죠?
이거 열받네?
이거 그거 뭐야?
열받네?
알로라폼 당구리, 알로라폼 당구리.
아니야.
뭐야 이게?
<laughs>
와, 잠깐만.
다음 주제 볼게요. 게임? 게임? 어, 게임 하자. 게임. 게임 주제로 하겠습니다. 게임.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당연히 알아야 되는, 시청자분들이 딱 봤을 때 이 게임 그거 약간 알 정도의 게임으로 해야 돼요. 아시겠죠? 이 게임이에요? 아니 저 트롤 했잖아 시작부터. <laughs> 아루루. 오케이, 다음 넘어가. 언더테일? 언더테일. 자, 여러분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동물의 숲입니다.
음.
잠깐만.
나 본 적 없.
동물의 숲이 있었어요?
에.
동물의 숲 있었어?
어?
없었는데?
다음.
나도 나도 못 봤는데?
예?
아, 이거 스타듀밸리 아니에요?
어.
나, 나 이거 보고 나 스타듀밸리라고 썼지. 이거 누가 동물의 숲이라고 보냐고. 근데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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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근데 이게 뭐야?
그거잖아. 걔 목수집, 목수집.
이거 누가 딱 보고 어 로빈 집이다 할 것 같아?
나 했잖아 방금.
아오오니 저택.
어.
아! <laughs>
오.
와! 어떻게 이렇게 바뀌냐?
이게 뭔데?
야, 더 웃긴 건 아오오니를 만들라고 한 게 아니라 아오오니 저택을 만들라 했는데 아오오니 만들었어. 누구야?
미안, 나야.
<laughs>
근데 작품명 동물의 숲입니다, 여러분. <laughs> 동물의 숲. <laughs> 다음입니다.
이런 게 있었나요?
디지몬이야?
어, 이게 뭐야?
어.
예?
디지몬 알피지 인터페이스.
근데 이게 내 생각에는 다른 게 나왔을 것 같아서 언더테일.
이 디지몬
<laughs> 아, 와, 센스!
언더테일! 와!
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언더테일 같네. <laughs> 양궁 같은 거 양. <laughs>
양궁 같은 거야.
<laughs> 양궁 같은 거 양.
와, 양궁 잘 만든 거 봐. 다음. 영대가 또 트롤을 했어요. 게임 이름이 도적이 아닐 텐데, 없을 텐데. 그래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도적?
아루루예요.
나 이거 분명히 난 맞췄다고 생각을 했거든?
버블파이터. <laughs> 아, 그래 보여.
일리 있어, 일리 있어!
그래 보여. 어,
어.
스코프, 스코프네, 스코프.
다 저렇게 쓰잖아. <laughs> 야, 야, 아, 잘 만들었는데 머리 어디 맞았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왜 찌그러졌어? <laughs> 아까 파울이 사촌이야? 뭐야 이거? 얘들 다 왜 이래? <laughs> 네, 버블파이터 맞췄고요.
어쩌지?
뭐지? 서든어택인가?
아니야, 이거 버블파이터야.
버블 파이터 이거.
이거 이거 다오야.
숨어 있잖아, 저.
이거 다오야. 파란 색깔이 다오야.
이게 다오야? 야, 누가 봐도 다오가 아닌데?
어. 이거야.
풍선 아니야? 그럼 저거 뭔데? 저 빨간색 뭐야?
몰라 씨, 내가 써본 적이 있어요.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다 지우세요. 아이씨. 동물 하자, 동물. 동물 식물까지 허용. 동물 식물. 자, 뽑을게요. 어, 이미 다 뽑았네 이 사람들아.
네. 뭐 다 뽑았어?
어, 예, 당신 빼고 다 뽑았어요.
어, 뭐야?
아직 아직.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재밌겠다 이거. 기대가 됩니다. 이번 거 이번 거 기대됩니다. 첫 번째 파리지옥과 파리입니다. 제가 만들었어요.
오, 잘했어, 잘했어.
파리지옥이랑 파리예요. 인정하죠 이거. 다음 파리지옥. 아니 파리지옥까지 인정하겠습니다. 오, 단순화 됐는데 그래도 파리지옥 같아.
그래서 정말 고민을 했어 여기서.
맞아, 맞아.
그래서 악어를 쓰- 악어를 써야 될까 파리지옥을 써야 될까.
파리지옥. <laughs> 자, 다음은 그냥 지옥인데요.
어.
<laughs> 파리지옥이네요.
뭐야 이게?
파리가 이미 지옥이네.
누구야 이거?
영덕.
야!
나, 나 퀄리티 높이게 하려다가 못 만들었어.
<laughs> 야, 근데 파리를 <laughs> 다음으로 갈게요. 하마예요, 하마. 하마가 맞네요. 용식이가 만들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하마 맞췄습니다.
이거 다음부터 위험해.
아, <laughs> 하마네요, 하마.
진짜.
예.
저거 참고로 생으로 있었는데 제가 편집하기 귀찮아서 모자이크 넣었어요.
<laughs> 그 갤, 갤럭시 갤럭시 버전인.
아.
<laughs> 야! 야!
아!
아! 자, 다음 다음.
어, 맞췄다.
어라?
남생이네 고향이 뭔지. 아, 고양이네요.
어?
어, 인정,
어, 고양이
귀여워요.
남생
인정, 인정.
귀여워.
누나네 먼지 이 색깔이잖아.
예, 이 색깔이죠. 귀엽죠. 고양이까지 맞췄어요. 고양이까지. 어, 아, 아, 아우.
어? 이거 누구야? 나와.
내가 고, 처음에 고양이를 생각했거든? 근데 색깔을 보고, 아, 여우네요. <laughs> 여우라고.
아니, 누가 봐도 고양이잖아.
고양이가 어딨어?
여우를 썼는데, 야, 고양이 같다.
예.
근데 고양이 같다.
진짜 여우가 됐네.
아니, 이건 여우가 됐는데?
아, 여우.
아니.
고양이인데?
여우가 된 거야.
자, 마지막 자유주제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주제.
뭐야?
아니, 내가 막 이거 다 넣었는데 브리키가 부쉈어요, 갑자기.
<laughs>
아니.
억울 억울.
있어요, 있어요.
<laughs>
이기자 무대? 너무 자유주제 아니야? 근데 이거 조구리가 쓴 걸 거고 조구리 말고는 아무도 모를 텐데. <laughs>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이거 누가 알아봐. 그리고 그렇게 생기지도 않았어 심지어. 넘어갈게요. <laughs> 설사를 지려버린 영덕? 왜 이리 더러워져 우리 팀? 자유주제로 넘어가 버리면 애들 다 더러워지는구나. 다음 다음. 노상방뇨를 지려버리는 블루위키? 아니 이거 저번부터 갈틱폰 자유주제하면 마지막에 나오는 게 왜 항상 <laughs> 아니 님들 님들 진짜 너무 더러운 거 아닙니까? <laughs> 자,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요.
누가 누가 했는지 하나씩 보자. 똥 싸는 영덕이 누가 했어요? 남생이야, 남생이? 와. <laughs> 와.
이,
와. 어떻게 이렇게 표현해?
레전드.
<laughs>
레전드.
이건 내가, 이건 내가 했어요.
야, 이거, 이거 진짜 표현 잘했다. 야, 감탄이야, 감탄.
와.
여기 아래에도 설사를 지려버린 영덕이라 해서
우와.
어.
내가 설사를 지린 걸로 만들었습니다.
아.
옥수수예요, 옥수수.
아.
노상대면. <laughs> 아,
이게 뭐야?
가로등, 가로등 밑에서
아, 가로, 가로등 밑에서 똥 싸,
똥 싸고 있네.
아.
이거였으면 대박인데 이거였.
아.
이거 내가 만들었다.
야, 걱정하지 마라. 나도 내 거 내가 만들었다.
잠깐만 근데 이거
본 적 없는데?
레고 밟은 블루위키. 레고 밟은 블루위키?
바뀌었구나.
아, 레고,
아.
아.
레고 밟는 거구나. 이게 이게 다리가 이렇게 돼 있어서.
잠깐만.
노상방뇨하는 블루위키.
내가 이걸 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야하게 보일 수가 있네요. 예. 왜냐면 이게 다리처럼 안 보일 수가 있네요.
아. 아!
아, 뭐예요?
아니 이게 뭐야?
앞으로 봐야 돼, 앞으로.
바로 이해했어. 난 바로 이해했어.
아, 노상방뇨하는 블루위키. 그래서 노상방뇨를 지려버리는 블루위키고, 맨 마지막에는 존버트에서 <laughs> 진짜 지렸는데 이거 내가 만들었습니다. 맞았어요.
아!
이기자 부대입니다. 이기자 부대.
아.
아이.
이기자 부대 로고에 제가 이기자를 붙였어요.
아,
이거 진짜 저 이거 이거 조구리한테 화낼 뻔했습니다. 이거 군부심을 <laughs> 여기서까지 표출할.
그러니까.
예.
이게 진짜 빡세다고.
이기자 부대 마크 맞췄어요. 누가 맞췄어요?
나야.
오케이. 아, 와, 근데 근데 <laughs> 비슷해요.
공익이 뭘 알아.
비슷해요. 누가 만들었냐 이거?
이거 내가.
어, 부대 마크. 부대 마크 뭐 만들었을까요? 와! 우와!
어.
뭐니?
우와!
나잖아.
왔어.
역시.
아, 그러니까 용식이는 누가 이걸 썼을지 예상까지 한 다음에
군부심에 차 있는 사람 한 명밖에 없어.
<laughs> 맞아 맞아.
그러네.
이거 믿고 있었어.
와, 이걸 이걸 맞아? 이걸? 오늘 솔직히 좀 재밌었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예. <laughs> 그만해! 저희 팀 더러운 거 너무 많이 보여줬으니까 이제 좀 깨끗한 거 보여주시고요. 오늘 콘텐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예, 뭐 확실한 건 노상 위키만 알겠죠? 아니야, 이거 하면 안 되겠다. 애들이 다 노상 위키로 놀리겠다.
상류 위키.
음료 위키로 해.
자, 다음부터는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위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